자전거 사고 관련 유튜브 영상 한문철 TV에 올려져 있는 거요. 저희 카페에 공유하고 싶습니다. 국내 최대 자전거 카페 70만 회원 이렇게 하셨는데요. 자출사? 자출사가 뭐의 준말인가요? 자전거로 출퇴근하는 사람들. 자전거로 출퇴근하는 사람들. 안녕하세요. 저는 자출사 부매니저 불시삼도 최형석 님이시네요. 불시삼도는 무슨 뜻인가요? <laughs> 이렇게 연락드린 이유는 최근 변호사님의 유튜브 TV를 보았고요. 저희 카페 게시판 자출사 법률자문 게시판에 동영상을 그대로 올리고 싶습니다. 긍정적 검토 부탁드리며 승낙하시면 자전거 관련된 사고 유튜브 영상 링크를 주시면 저희가 공유하는 데 수월하겠으며 혹 여의치 않으시면 저희가 검색해서 올리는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향후 자출사와 연계된 발전 방안이 있다면 저희 또한 긍정적 검토를 할 것입니다. 좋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카페 주소를 주셨네요. 카페 한번 들어가 볼까요? 바이크시티 카페 네이버닷컴 바이크시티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나중에 또 봐야 될지 모르니까 여기서 들어가 보죠. 도로교통법을 항상 제가 열어놓고 있어요. 붙여넣기. 우산국, 울릉도가 옛날에 우산국이죠. 매니저님은 우산국이시고요. 네, 진짜, 어이구, 2018년 대표 인기 카페 회원 숫자가 69만 3천 이상이시고요. 어이구, 글도 170만, 173만이나 되네요. 네, 여기서 제 영상 얼마든지 갖다 쓰셔도 괜찮습니다. 이미 오픈돼 있잖아요. 이미 오픈돼 있는 유튜브에 올리는 건 다 오픈입니다. 오픈. 그런데 거기서 짤방이라고 그러나요? 딱 일부 잘라가는 거, 그거는 제가 보면은 뭐라 그럴 겁니다. 예, 그건 저한테 허락받지 않고 짤방으로 잘라가는 거는 그 통째로 가져가는 건 얼마든지 괜찮습니다. 다만 전제 조건이 있죠. 비상업적이고 비영리적이어야 됩니다.
제가 유튜브에 올리는 자체가 유튜브에 올릴 때 꼭 유튜브에서 유튜브 자체의 광고는 있죠. 예, 유튜브에서 시작할 때 4초 후에 스킵 그거 있잖아요. 그것도 프리미엄 들어가면 안 봐도 되잖아요. 그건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에서 올리는 거니까요. 모르겠어요. 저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저한테 뭐 협찬도 들어오겠죠. 시간이 지나서요. 한 뭐 50만 됐다, 100만 됐다. 그럼 저한테도 PPL이라고 그러나요? 뭐 그런 게 들어올지도 모르겠지만 지금은 전혀 그런 거 저는 필요치 않습니다. 그냥 누가 저 사람이 놀러 오면은 요새 뭐 해? 그거 소개 좀 해? 이런 거 제가 옆에 앉으라 그러고 그런 건 하죠. 그 외에 뭐 개인 방송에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근데 제가 방송한 것이 어디에서 영리적으로 또는 상업적으로 쓰인다면 그건 제가 원치 않습니다. 만약에 그런 걸 알게 되면은 제가 화를 내겠죠. 제가 화를 낸다는 건 뭘까요? 제가 손해배상 청구하죠. <laughs> 저 변호사잖아요. 그래서 얼마든지 사고 예방을 위해서, 사고 예방을 위한 목적으로 영리성이 없고 상업성이 없다 그러면 얼마든지 가져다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저한테 유튜브 영상 링크를 주시면 저희가 공유하는 데 수월하겠습니다. 아유, 저희가 그렇게 할 시간이 없어요. 저 바빠요. 저도 바쁘고요. 저 PD들도 바쁘고요. 저희가 유튜브에 올린 거를 따로 또 저장을 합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왜냐하면은 유튜브에 올린 게 그게 나중에 없어질지도 모르잖아요. 제게 아니니까. 어느 날 갑자기 뭐 계정 폭파되는 그런 게 있다면서요. 제가 얼핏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뭔가가 내 잘못 하나 없는데 갑자기 계정을 갖다가 닫아버리고 폭파시키는 일이 있다고 제가 누구한테 들었어요. 그럼 제가 10,000개 이상 올렸는데 그거 없어지면 어떡해요. 그래서 똑같이 미러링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올린 거 저희 홈페이지도 따로 관리를 해서 올리고 있어요. 두 개가 올라가는 거죠. 유튜브에 올라가고 또 저희 올라가고. 그러니까 PD들이 여기 하나 올리고 여기 하나 올리고 양쪽으로 같이 올리고 있는데요. 그리고 원본을 따로 보관하는 거죠. 그것도 바쁩니다. 그리고 또 유튜브에 올린 거 원본 따로 보관해야죠. 또 한문철 변호사의 스스로 닷컴에도 또 그때그때마다 따로 하나씩 또 공간 만들어서 또 올리고 있죠. 그래서 링크를 저희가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냥 갖다 쓰세요. 갖다가 얼마든지. 그리고 향후 자출사와 연계된 발전 방안이 있다면, 그냥 저는 지금요, 저 바빠서요. 저 혼자 일하기도 무척 바쁩니다. 제가 어느 정도 바쁘냐면요. 한번 보실까요? 쓰기 제한 캘린더라고 있는데요. 다 막아놨어요, 제가. 보세요.
주 단위로. 지금 내일 오늘 하루 종일 닫혀 있고요. 화요일에 몇 시까지 화요일에 밤 11시까지 닫혀 있습니다. 12시까지. 수요일 날 되면 또 열려요. 그럼 한 번 열리면 하루에 50개가 올라와요. 그럼 제가 소화를 못 하잖아요. 지금 답변해야 될 게 미답변 게시물이 174개예요. 방송 제보에 145개 있습니다. 저거 제가 오늘 벌써 다 지나갔죠? 내일 하루 종일 답변 못 합니다. 그러면 수요일에 잠깐 열어놨다가 한 몇 시간 열어 또 닫을 거예요. 그래야 그거 한 200개 답변하려면 또 며칠 걸려요. 전 지금 올라오는 거 소화하기도 힘들어갖고요. 뭔가 새로운 뭐 이렇게 그 시너지 효과를 그런 것은 제가 생각할 여유가 없습니다. 그냥 지금 당분간 몇 년 동안은 3년, 만개 채울 동안은 그냥 제 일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거를 그 자출사 말고 다른 데서도 갖다 쓰세요. 네, 거기에 카페나 또는 홈페이지에 갖다 이렇게 해서 보세요. 보시고 사고 예방으로 해서 아, 저럴 때 저러면 사고 나는구나. 저런 조심해야 되겠다. 그리고 저한테 근데 저한테 지나간 것에 대해서 제 의견은 이렇습니다라고 저와 같이 저하고 토론하자 그러면 저 토론 안 합니다. 그냥 올려주시는 그런 제가 댓글 올려주시고 한번 쭉 보는데요. 저한테 변호사님 몇 회에 대해서 저는 의견이 다릅니다. 알게 그럼 저 그냥 보지요. 보고만 지나가죠. 의견 다르다는데 제가 뭐라고 했어요? 거기서 어떤 논쟁을 하겠어? 뭐 하겠습니까? 저 논쟁 안 합니다. 그 시간에 다른 것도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한 변호사 의견이 정답은 아닙니다. 다만 법원에서 수천 건 소송을 하면서 법원에서 몇 대 몇으로 보는, 형사에서는 몇 대 몇 없어요. 그리고 경찰에서 가해 차량으로 가해 차량 피해 차량이지만은 근데 법원에 가면 뒤집혀지는 경우 많이 있습니다. 제법 있습니다. 경찰은 형사 민사는 별개다라고 그러는데 왜 별개입니까? 더 많이 과시 더 큰 쪽이 가해 차량이 돼야 되죠. 저는 민사소송에서 민사소송 6천 건 이상을 하면서 거기에 법원에서 판사들이 이럴 때는 요런 것 때문에 요쪽은 몇 퍼센트, 요쪽 몇 퍼센트 보더라. 그것에 고도로 훈련된 최고의 경험이 많고 데이터가 제일 많은 그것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께 몇 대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얼마든지 갖다 쓰십시오. 그리고 자전거 타시는 분들 제일 싫어하는 말이 잘하니잖아요. 잘하니. 잘하네. 어이구 잘한다 잘한다. 그건 좋은 말인데 잘하니, 고라니, 잘하니 그런 얘기 들으시면은 기분 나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표현 들어오는 사건, 그럴 때는 자전거 무지하게 잘못한 거잖아요. 그런 경우, 아, 나는 운전할 때 저렇게 하면 안 되겠다. 그렇게 타산지석으로 삼으신다면 저는 작지만 큰 보람으로 느끼겠습니다. 고맙습니다.